민감한 조직 아니에요?
그리고 의원님은 검찰 늘 이제 그 추적을 하고 계시잖아요.
추정입니다. 친해요. 예.
근데 이원석 총장이 전혀 몰랐다는 거 아닙니까? 10시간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조사하고 그리고 나서 이창수 지검장이 전화 보고를 했다는 거고 총장은 물론이고 대검 간부 그 누구도 이 사실을 알지 못했다 해서 이원석 총장을 무시한 처사고 상당히 격노했다라는 건데 오늘 아침 출근길에 그 이원석 총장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대통령 부인 조사에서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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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국민께 사과드린다라는 입장을 밝혔거든요.
균열이 생기는 거죠.
검찰 내에 균열이 생기고 있다.
예.
예.
이창석이라고 했나요? 아까 전 이분 이창수.
이창수. 전주지검에 있다가 서울중앙지검으로 지난 5월 14일 그 총선 끝나고 나서 올라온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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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정컨대요.
네.
이창수 중앙지검 부장 장인가 중앙지검 이창수 중앙지검장 이제 이름 기억이 나네요.
중앙지검장. 예. 예.
이창수 중앙지검장에게 누군가가 지시했습니다.
네. 누굴까요?
검찰총장을 안 했다잖아요.
그렇죠.
대검은 안 했다잖아요.
네, 네.
그러면 한 라인에서 지시가 갔었죠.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해라. 그리고 검찰에서 이런 비상식적이고 검찰 내부의 사정과 검찰 흐름, 검찰 시스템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예. 김주현 민정수석일까요?
검찰의 왕이 있었잖아요. 왕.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 대통령이 직접 지시.
저는 직접 기획했고 그 기획을 한 걸 누군가 지시를 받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예.
그러면 이건 검찰을 잘하는 사람 아니면 그러면 여기서 이랬을 거예요.
예. 네. 짤 수 없는 판이다.
이창수가 이랬을 겁니다.
예.
아, 검찰총장 패싱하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해 그냥. 검찰총장 위에 있는 누군가가 그랬겠죠. 검찰총장을 패싱해도 아무런 거리낌이 없고 두려움이 없었던 자가 누굴까요?
예.
이렇게 추적을 해야 돼요.
실제로 그 이원석 총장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예.
김건희 여사 사건 이렇게 종결이 되면 국민들이 믿겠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기본적으로 법 위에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그러면 민주공화국은 무너지는 것이다.
예.
저는 이 말이 굉장히 의미심장하다고 생각해요. 예.
이원석 총장이요.
예.
자, 요 말을 통해서 이제 우리는 그 해석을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뭔가 내부로부터, 내부 권력으로부터, 밀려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원석 총장 임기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예, 사실상 8월까지고 9월 14일인가 임기가 종료되니까요.
예. 예. 그럼 내부에서 이원석 총장이 검찰총장으로서 오명을 쓰지 않기 위해서 뭔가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액션을 취했었을 거예요.
예. 네. 네. 뭐라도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 기류를 감주하고 이원석 총장을 패싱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부분이 하나가 있었고, 또 하나는 이원석 총장은 외부 어딘가로부터 온 압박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하는 척은 하지만 결국은 특검으로 가는 것을 택했을 수도 있어요.
예. 이원석 총장이요?
예. 그러니까 본인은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걸 한계를 느꼈겠죠.
예. 네, 네.
못 하잖아요.
예.
그럼 밑에서 그 중앙지검장이면 그 다음에 차기 검찰총장 영순위거든요. 서울중앙지검장이면
그럼 이창수 지검장이 검찰총장 후보?
영순위예요. 항상 중앙지검장이 3순위에서 빠진 적은 없어요.
네. 그러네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도 그랬잖아요. 예. 중앙지검 총장하고
윤석열 대통령 서울중앙지검장에서 검찰총장을 같이 하는 그러니까 모든
요직으로 가는, 예.
후보 검찰총장 후보 3배수로 압축이 되거든요. 한 10배수 이렇게 갖다 3배수로 압축이 되는데 항상 중앙지검장은 들어가요.
네.
그건 관례예요, 그냥. 그리고 중앙지검장 그래서 검찰 내에서 권력 2인자의 서열.
예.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중앙지검장으로 될 때 윤석열 중앙지검장 될 때 윤석열 중앙지검장이 되면 몇 단계를 승진한 뛰어넘는 승진이기 때문에 서울중앙지검장을 고검장 수준에서 중앙지검장으로 문재인 대통령 때 2017년에 낮췄어요, 등급을.
네. 네.
근데 원래 중앙지검은 지검이 아니라 고검장 수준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검찰총장과 거의 어깨를 나누는 권력 서열 2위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이창수 지검장이 총장 제끼고 검찰의 넘버원이 됐다 이렇게 봐야 돼요?
예. 그렇게 볼 수는 없어요.
아직은.
아직은 살아있기 때문에.
예, 예, 예.
다만 이원석 총장이 김건희 씨에 대해서는 용산과는 다른 기류의 수사 의지를 갖고 있다.
아, 그러니까 검찰총장과 다른 쪽에서 어떤 오다 또는 용산, 예.
용산이죠, 용산. 다른 쪽이 아니에요. 용산이에요. 용산으로 보이는 거죠.
예, 예.
용산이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또 단정을 할 수 없으니까, 뭘 걸려요.
걸릴 수 있으니까, 예.
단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재판하면 추정으로 받아들여요.
<laughs> 예. 예.
왜냐면, 아니, 뭐 이제 이건 뭐 겹다니까 갖고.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지금 나오는 워딩으로 보게 되면 모든 정치 수사는 말로 하는 거거든요.
네.
말로부터 그 실마리를 찾아내야 돼요.
예.
근데 지금 보게 되면 이원석 총장은 용산과는 다른 기류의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용산은 우리가 추정이 되잖아요.
네.
계속 거부권 행사하고 김건희 씨에 관련된 거부권 행사하면 용산은 김건희 씨의 티끌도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근데 이창수 중앙지검이 모처에서 다른 곳에서 수사를 받았고 이원석이 몰랐다?
지검장. 네.
그럼 이거는 티끌을 건드는 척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안 건든 거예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이원석 총장은 문제 있다라고 지적을 하잖아요.
그렇겠죠. 네. 예.
그러면 기류는 바뀌었다. 자, 이원석 총장 체제에서는 결국 김건희를 수사를 하고 싶었던 국민들 눈높이에 맞춰서 검찰총장으로서 이게 히스토리에 남아요.
네. 네. 그렇죠.
자기 검찰총장으로서 오명이거든요.
예. 예, 예.
뭔가 액션을 취하고 적당히 눌러도 불러서 제대로 수사하는 액션은 취하고 싶었던 거죠.
예. 근데 제가 그때 5월 14일 날 검찰 인사 있을 때 그때 주변 취재했을 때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이원석 총장이 체면 치레라도 좀 하고 싶은 모양인데 그것도 하지 마라 라는 게 용산의 뜻이다.
예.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이거 추정이어도 상식과 상식 수준이기 때문에 그러면 용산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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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체면 치레하는 액션을 취하려고 했는데 김건희 씨 말 한마디에 수사는 삐끗해갖고 그냥 제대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수사를 하다 보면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있죠. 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김건희 씨를 부르지 않았는데 누구죠?
네.
그 주포 누구였죠? 그 주범?
이종호.
이종호 말고 또 일기 주포 어쨌든 있어요. 그 주범들.
예. 예.
주범들을 수사하는 과정 속에서 검찰이 김건희 씨 계좌가 몇 번 사용됐고 김건희 씨가 이게 그 관여한 것으로 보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들 검사들 3명이 보통 같으면 쳐내야 되는데 윤석열 인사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예. 예.
문제 있는 사람들을 쳐내지 않고 영전을 시켜요. 영전을 시키는데 문제 나지 않고 기자들 못 만나게 해외로 보내버리지 않습니까? 이번에 같은 경우도 이원석이 만약 수사하게 되면 무언가 실마리가 어디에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안전하게,
완전 방패를 하기 위해서 이창수에게 한 거죠.
예.
그런데요.
네.
여기 들어왔던 검사들이요. 윤석열 그 권력 그 기울잖아요.
네.
그 검사들이 나중에 다 얘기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검찰 생리가 그렇죠.
검찰의 생리가 그렇습니까? 예.
아니 그 저쪽 그 석양에 지운 그 다 기울어갖고 사라진 태양을 누가 보고 거기에다가 태양신이요 그러면 숭배를 합니까?
예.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사실상 그 이창수 지검장에 의해서 일종의 이제 봐주기 수사 의혹이 있는 건데 지금은 이렇게 가지만 다시 또 이 정세가
예. 그렇죠. 지금이 가죠. 예. 만약에 이창수가 검찰총장이 안 되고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상황으로 가게 되면 그때 수사했던 검사들이요.
예, 가게 되면 예,
저 캐비넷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바로 또
예, 그리고 그 검사가 이렇게 양심 선언하겠죠.
예,
나는 이러한 것을 수사하려고 했는데 질문지가 어디선가 내려왔다.
예, 그래서 관련된 거를 못했다.
아, 질문지대로 수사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면 용산이 수사방해한 거잖아요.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정답을 막 얘기해 주시네.
<laughs> 예?
수사관여 수사 방해의 흔적이 나올 거라고 보는 거예요.
예. 조만간. 예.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창수 중앙지검장에게 당신이 왜 이렇게 검찰총장 패싱했습니까?
네. 네. 네.
이 사람이 이걸 봐주기 수사한 거 아니에요? 그럼 본인이 감옥 가야 되는 상황이 만약에 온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실토하겠죠.
그러면 지금 의원님께서 이제 네.
지금 이창수에게는 마지막 인사의 마지막 정점이 남아있잖아요.
검찰총장.
중앙지검장 이후에 가고자 하는 마지막 자리는 고검장도 아니에요.
예. 예. 예.
검찰총장이죠.
검찰총장을 가기 위한.
그렇게 보여요, 제 느낌에는.
예. 그런.
그래서 만약에 이창수 검찰총장 임명하게 되면 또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봉도사라고 하겠죠. 근데 이거는요, 제가 특별한 정보, 특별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지금 흐름을 보면 그렇게 읽힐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네. 없다. 예. 야, 그러면 실제로 그 권력 봐주고 그 대가로 검찰총장을 간다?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아, 잘했다고 박수 칠까요? 탄핵 요구는 더 세지는 거 아닙니까?
더 세지죠. 지금 이게,
예.
그러니까 이게 보세요. 만약에 그 권력 자리에 있으면 장윤선 검사가 아니라 장윤선 기자나 저 같은 경우 이런 판단 안 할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냥 뭉개고 말 거 아니에요.
예.
뭉개는데 한쪽에서 너무 뭉개는 거에 고통이 있으니까 누가 수사라도 받아서 덮어야 됩니다라는 안을 냈을 거예요.
네. 제시했을 거다. 예.
근데 수사를 받자라고 하는 안이 이렇게 형편없는 안으로 가요.
예.
이게 뭐냐면 그 내부가 판단력도 무너지고 권력이 무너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우리가 탄핵으로 가고 탄핵 주장을 하기에 훨씬 더 아름다운 상황이 오는 거예요.